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금이 부족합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너무 싱겁군. 좋아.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알겠어. 어서 지시를.
이 땅을 지켜야 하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오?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칼린도어를 위하여.
어디로 가면 돼?
자연은 쉬지 않지. 영혼의 힘으로 명령하시오. 내가 왔소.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명령하시오. 아, 그렇군.
기다리고 있어.
위험한 상황이오. 내가 왔소. 이루어지리라.
어서 지시를.
물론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달샘을 더 만드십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디로 가면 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명은 됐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내가 왔소. 아, 그렇군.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명령을 내려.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기다리고 있어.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영혼의 힘으로. 위험한 상황이요.
어디로 가면 돼?
자리 잡았어요.
설명은 됐어. 알겠어.
자연은 쉬지 않지.
금이 부족합니다. 어서 말해.
어서
명령하시오.
연구 완료.
지시를. 너무 심각.
내가 왔소. 위험한 상황이요.
빨리 말씀하시죠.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어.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명령을 내려.
칼림도어를 위하여.
어서 지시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그렇군. 물론이요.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전 복수하기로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아, 그렇군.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어디로 가면 돼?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물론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영혼의 힘으로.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내가 왔소. 아, 그렇군.
빨리 말씀하시죠.
명령하시오.
어서 지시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어서 말해보세요. 여신이시여,
내가 왔소.
어디로 가면 돼?
제 길을 밝히소서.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명령을 내려.
칼림도어를 위하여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아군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영혼의 힘으로. 아, 그렇군. 위험한 상황이요.
여신이시여, 제 길을 밝히소서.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물론이요. 자연은 쉬지 않지.
병계조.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아, 그렇군. 내가 왔소. 누구도 자연을 위협하지 못한다. 물론이요. 이루어지리라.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영혼의 힘으로. 위험한 상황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하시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빨리 말씀하시죠.
자연은 쉬지 않지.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이루어지리라.
경계 중.
기다리고 있어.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을 내려.
아, 그렇군. 물론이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명령하시오. 칼림도어를 위하여.
자리 잡았어요.
어서 지시를.
어서 말해보세요.
내가 왔소. 내가 왔소. 영혼의 힘으로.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이루어지리라. 영혼의 힘으로. 자연은 쉬지 않지. 명령하시오.
경계 중.
물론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전 복수하기로 맹세했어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아군 전사들이 빨리 교전 중입니다.
아, 그렇군. 내가 왔소.
자리 잡았어요.
위험한 상황이요.
복수를 이루리라.
명령하시오. 영혼의 힘으로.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디로 가면 돼?
어서 말해보세요.
자연은 쉬지 않지.
두려움을 떨쳐내겠어요.
자연은 쉬지 않지.
기다리고 있어.
자리 잡았어요. 여신의 뜻대로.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지시를 내려라.
내가 왔소.
아군 전사들이 건설이
물론이요.
과 교전 중. 어서 지시를.
완료됐습니다. 어서 말해보세요. 물론이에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위험한 상황이요. 이루어지리라.
아, 광활한 자연이여.
서둘러라. 운명이 나를 짓밟을지라도 내가 왔군.
명령하시오. 자연을 더럽히는 자들에게 죽음을. 아, 그렇군.
행동할 때다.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내 칼은 피를 갈망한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내가 왔군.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연구 완료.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
아, 그렇군. 자연은 쉬지 않지. 자연의 분노를 느껴라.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명령하시오. 칼림도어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이요.
어디를 공격할까요? 제 힘은 당신 것입니다.
내가 왔소.
깼습니다.
자연은 쉬지 않지.
깼다고요?
물론이요.
명령을 내려.
자연은 쉬지 않지. 영혼의 힘으로.
서둘러라.
잠자던 자가 깨어났습니다.
드디어 이루리라.
어디로 가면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습니다.
행동할 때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이루어지리라. 물론이요.
시간이 없자던 자가
내가 왔소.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깨어났습니다. 어디를 공격할까요?
명령하시오. 위험한 상황이요.
겠습니다. 겠다고요.
아, 그렇군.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이루어지리라. 위험한 상황이요.
업그레이드 완료.
영혼의 힘으로 명령하시오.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지시를 내려라.
나무가 더 필요합니다.
내가 왔소. 칼림도어를 위하여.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자연은 쉬지 않지.
안녕하세요. 우리가 걷는 곳이 길이죠. 나무들을 위하여.
위험한 상황이요.
서둘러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행동할 때다.
누가 침략하고 있나요?
지시를 내려라.
자연은 쉬지 않지.
시간이 없습니다.
자연의 뜻은 무엇인가요?
물론이요.
내 칼이
영혼의
잠자던 자가
피를
힘으로.
깨어났습니다.
갈망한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아, 그렇군.
무슨 문제라도 있나요?
칼림도어를 위하여.
내가 왔군.
내가 왔소. 명령하시오. 이루어지리라.
제 힘은 당신
금 부족 완료.
내 칼이 피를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갈망한다.
명령하시오.
행동할 때다.
이루어지리라.
금이 부족합니다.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지시를 내려라.
제 힘은 당신
것이요.
내가
것입니다.
영혼의 힘으로.
왔군.
위험한 상황이요.
서둘러라. 오르네카 아라돈 아나니를.
시간이 없습니다.
내가 왔소.
어디를 공격할까요?
서둘러라. 드디어 아라돈 아나니.
자연은 쉬지 않지.
금이 부족합니다.
내가 왔소.
지시를 내려라.
누가 자연을 위협하는 것이요. 물론이요.
행동할 때다. 내가 왔군.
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이요.
겠다고요.
내 칼이 피를 갈망한다.
자연은 쉬지 않지.
지시를 내려라. 내가 왔군.
명령하시오.
연구 완료.
내가 왔소.
아군 용사가 쓰러졌습니다.